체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은 2005년에 제정돼서 2006년 4월 1일부터 시행되고, 그때 몇 개 그 이후에 개별 규정에 몇 차례의 개정이 있었지. 가장 최근에 의미 있는 개정은 개인회생 변제 기간을 3년을 원칙으로 5년에서 이렇게 바뀐 걸 봤지. 이런 개정이 있어 왔는데,
개인회생 절차의 흐름을 잠깐만 보면 처음에 개인회생 절차 개시 신청을 이제 법원에 하고 나서 법원이 이제 그 신청을 하면 가타부타 이제 개시 결정을 하는데, 원칙적으로 14일 이내에 지금 변제 계획을 내고, 원칙적으로 14일 이내에 변제 계획을 내고, 그 다음에 그 변제 계획 내고 나서 심사 잘 확인한 다음에 1월 이내에, 신청부터 1월 이내에 개시 결정을 한다. 뭐 이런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죠. 개시 신청을 하고 나서 변제계획 14일간, 14일 이내에 변제계획을 제출하며 이제 그 변제계획을 충실히 이제 수행하면 되는데, 그게 종래는 5년간이었다는 거죠. 변제계획 안에 변제계획이. 그런데 이제 이게 2017년 법 개정으로 원칙적으로 3년이 됐는데, 이 변제 계획을 수행하다가 3년으로 바뀌게 된 이런 경우 어떻게 되는 건가가 이제 좀 이따가 문제 되는 걸 볼 거예요. 그래서 이 변제 계획안이 종래는 원칙적으로 5년, 지금은 이제 3년으로 해서 변제 계획안이 제출되면 그것을 법원이 이제 인가를 하는 거죠. 인가. 그래서 그 인가된 것에 의해서 수행이 되면 되는데, 변제계획이 수행이 되는데, 그리고 그 변제계획이 잘 수행되면, 이제 그것에 따라서 완료된 때 잔존 채무는 다 이제 면책되고, 그래서 변제율이 뭐 한 30% 예컨대 그렇게 되더라도 나머지 70% 남은 채무는 면제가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런 기본적인 개인회생 절차의 흐름을 일단 이해하고
2006년 시행되고 나서 쭉 몇 번에 걸쳐서 개정이 되었는데, 그 쭉 개정의 흐름을 보면 가장 최근에 의미 있는 게 2016년에 개정된 것 중에 이제 회생법원 신설됐다. 전문법원이죠. 그래서 행정법원, 가정법원, 뭐 이런 전문법원처럼 회생법원, 물론 이제 특허법원은 전문법원이지만 고등법원급이고 한데 회생법원이 지금 신설됐다. 다만 지금 서울에만 있는 거죠. 서울회생법원, 이 도산 사건을 처리하는 전문법원. 이게 이제 2016년 개정에 의해서 2017년 3월부터 서울회생법원에서 도산 사건을 서울에서는 담당하고 있다. 이게 중요한 내용이고, 그 다음에 27년 12월에 이게 상당히 의미 있는 개정이 있었죠. 개인회생 자체가 지금 그 이전에 5년 개인회생 제도의 지금 변화가 2017년 개정에서 크게 의미 있는 개정이 있었죠. 개인회생의 경우에 그 변제기간이 5년을 초과하지 못하도록 했으나 이때 좀 더 단축시켜서 3년을 초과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해서 3년 원칙 5년 이내 원칙에서 3년 이내로 해서 개인회생 제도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신속한 재출발을 도모하도록 했다는 점이 특징이죠. 이렇게 개정이 쭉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관련해서 2019년 3월 19일자 대법원 2018마 6364 결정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이렇게 법이 바뀌기 전에 60개월, 그때 이제 5년이죠. 원칙적으로 5년으로 해서 변제계획 인가를 받았는데, 이제 법이 바뀌면서 변제기간을 47개월로 단축하는 변제계획이 이제 변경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이 경우에 이제 법이 이렇게 바뀌니까 아마 47개월로 60개월, 5년 갚을 걸 47개월이면 이제 한 4년 조금 못 되게 이렇게만 갚겠다라는 식으로 처음에 60개월 변제계획 됐던 것을 변경한다 라는 건데, 이게 과연 변경이 필요한 사유가 발생한 것이냐, 이런 게 문제되는 거죠. 이 경우가 변제 계획이 변경이 필요한 사유이냐인데, 하여튼 1심과 2심에서는 변제계획 변경을 인정을 해버렸는데, 그래서 1심은 여기서 보면 1심은 변제계획 변경안을 인가하였고 항소심 원심도 정당하다고 판단을 하였는데, 이게 대법원 와서 그렇지 않다. 요 경우는 이 사유의 변제계획을 변경할 만한 사유가 아니다라고 이 결정에서 2019년 3월 19일자 2018마 6364 결정에서 원심 결정을 파기하였죠. 그래서 쭉 보면 대법원 결정은 읽어보면 619조 1항에서 변제계획을 이제 인가 후에 변경할 수 있는 경우는 채무자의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 등 인가된 변제계획의 변경이 필요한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 한하는데, 이런 케이스는 기간을 단축하는 변제계획 변경안을 제출한 이 케이스는 법 개정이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그 사유가 인정된다고 할 수 없는
게 아닌가 하면서 하급심에서 그대로 변제계획 변경안을 받아준 것을 가지고
지금 문제가 있다. 법원으로서는 변제계획 인가 후 채무자의 소득이나 재산 등 이 요건에 변제계획 변경할 수 있는 요건에 맞는 건지 변경 사유가 발생한 건지를 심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죠. 하여튼 그런 지금 약간의 법 개정을 둘러싸고 혼선이 왔는데, 그 혼선이 오니까 지금 대법원이 이렇게 판단을 했지만 그 와중에 그래서 할 수 없이 법이 이제 바뀌게 되는 이런 상황이 그 이후에 전개되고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그 이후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니까 아예 법에서 공포된 게 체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이 국회에서 가결되어 3월 24일, 올해 3월 24일 그 부칙규정에서 적용 대상을 법 시행 후 최초로 신청하는 사건으로 제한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아까 같은 사안처럼 그 2017년 개정 전에 신청했다가 인가됐다가 그 후에 개정된 법에 따라서 60개월을 47개월로 줄였던 이런 사안에 그런 것이었는데, 그 시행 2017년 개정 이후에 절차 신청하는 경우와 그 이전에 신청했던 경우를 달리 지급할 필요가 없다, 이유가 없다, 형평성의 측면에서 적절하지 않다라고 해서 부칙 규정을 그 2017년 개정하면서 신청이 그 개정 이후에 된 것만을 대상으로 했는데, 그것을 개정하여 부칙 규정을 개정했다. 그래서 올해 3월 24일 공포됐다라는 거죠. 그 내용은 쭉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서 개정규정 시행 전에 변제계획 인가결정을 받은 채무자가 규정 시행일에 이미 변제계획에 따라 3년 이상 변제계획을 수행한 경우에는, 무조건은 아니고 3년 이상 변제계획을 수행한 경우에는 당사자의 신청 또는 직권으로 이해관계인의 의견을 들은 후 면책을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은 아니고 개정규정 시행 전에 변제계획 인가결정을 받은 채무자에게 무조건 하는 건 안 되고, 뭔가 문제는 있었지만 형평성에서 문제는 있었지만 무조건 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해서 부칙을 단서를 신설해서 3년 이상은 변제계획을 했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해관계인의 의견을 들은 다음에 마무리해서 면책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죠. 즉 5년간 그 개정 전 규정에서 했던 사람이 무조건 안 된다는 아니고, 또 한편 무조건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단서를 신설해서 3년 이상은 했고, 그 다음에 변제를 했고, 그 다음에 변제계획을 수행했고, 그 다음에 이해관계인의 의견을 들은 다음 라는 이런 제한하에 해줄 수 있도록 하는 요 규정이 지금 올해 봄에 있었다라는 것이죠.